그 일상의 소소한 기쁨 중에 하나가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안 할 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언가를 먹어야 될지 잘 모를 때 갑자기 생각난 게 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일 때가 소소한 기쁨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 이제 저녁에 뭘 먹어야 될지 이렇게 딱 고민하다가 머릿속에서 딱 양꼬치가 떠오른 거예요. 제가 뭐 다양한 집을 돌아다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갔던 데 또 가고 갔던 데 또 가고 그래요. 그래서 저번에 올렸던 별미여의라고 양꼬치 집에 갔다 왔습니다. 이 집은 뭐 다른 집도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다 2인부터 시작되었고 꼬치구이가 그러니까 20개죠. 1인당 10개씩이니까. 그래서 2인 부탁을 드리고 저는 그 고기를 밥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공깃밥 하나를 주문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불 들어오고 그다음에 반찬거리 나옵니다. 저 부추가 좀 맛있어요. 새콤하고. 혼자 가는 거니까 뭐 저 고리에 다 걸 필요 없습니다. 제가 먹고 싶은 양만 한 서너 개씩만 넣어가면서 열심히 구우면 됩니다. 이게 그 불 앞에서 카메라로 찍으면서 먹어야 되니까 손이 너무 뜨겁더라고요. 제가 뭐 이렇게 삼각대나 거치대 같은 걸 놓으면서 먹을 정도로 그렇게 뻔뻔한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못하다 보니까 손으로 이렇게 들고 찍어야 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손이 너무 뜨거워서 잘 못 찍겠더라고요. 아무튼 뭐 한 세네 개 정도 올려가지고 구워서 먹습니다. 저는 이제 양에서 느껴지는 양냄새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민감하지 않은 편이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찌라를 너무 넉넉히 찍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양냄새가 특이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. 직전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양꼬치를 밥에 얹어 먹는 모습을 보였을 텐데 이 방법을 모를 때까지는 그렇게 먹었어요. 제가 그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인가 그 백종원 나오는 영상에 보니까 그 고기를 끝까지 꼬치 끝까지 젓가락으로 밀어서 한 번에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좋은 방법이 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갔을 때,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는 이제 영상 두 번째 영상이고 처음에 한번 갔을 때 그렇게 먹어보니까 너무 편해서 이번부터는 그렇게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기 먹고 부추 먹고 밥 먹고 이렇게 패턴이 돼요. 제가 마늘꼬치를 하나 시켜서 저게 1,000원인데 진짜 별미거든요. 이 고깃집에서 그냥 구워 먹는 거랑은 약간 맛이 달라요. 그래서 마늘도 시켜서 먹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먹는 패턴이 다 똑같아. 지금 찍은 영상을 보니까 <laughs> 다 비슷하더라고요. 그 젓가락으로 꼬치 끝까지 밀어낸 고기 먹고 부추 먹고 밥 먹고 마늘 먹고.
고기 먹고 부추 먹고 밥 먹고 <laughs> 마늘 먹고, 이게 계속 몇 분 동안 반복되고 있더라고요. 특별하게 뭐 영상으로 찍을 건 없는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먹고 있다라는 거고, 별미여의에서는 저 부추가 굉장히 별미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한 건데 저는 저기 나와 있는 저 양념이 그 밑에 저 위에 뿌리는 거를 이제 cumin seed라고 하고 밑에를 쯔란으로 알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밑에 있는 거는 양꼬치 시즈닝이고 위에 있는 게 이제 쯔란이라고 하더라고요. 사장님께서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. 부추는 조금 철을 잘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. 안 그러면 되게 뻣뻣한 부추를 먹게 되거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가 부추를 워낙 좋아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. 마늘은 이제 꼬치에 꽂아서 구워서 나오는 건데 제 기준으로 꼬치 한 4개 정도 먹을 때까지는 구워야 돼요. 안 그러면 약간 마늘의 아린 맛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좀 지나고 나서 껍질도 약간 이렇게 터지는, 껍질이 약간 벌어지는 느낌이 들고 마늘이 구워지는 느낌이 들 때 먹으면 고깃집에서 먹는 마늘하고는 아예 달라요. 너무 달다 그래야 되나? 마늘에서 단맛을 느끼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되게 달게 느껴져요. 그리고 약간 고소한, 구수한 그런 약간 고구마 맛도 나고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 막 이렇게 못 잡는 영상도 봤는데 아무튼 마늘 되게 맛있습니다. 저거는 꼭 시켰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다른 양꼬치집에 갔을 때도 마늘꼬치가 나오면 그건 꼭 시켜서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상당히 별미고 상당히 맛있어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양꼬치를 먹습니다. 이게 제 돈으로 먹는 거고 또 젊은 시절에 제 위장이고 소화력이었으면은 한 3, 40꼬치 이렇게 먹는데 뭐 제 돈으로 내야 되고 또 저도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양꼬치를 처음 먹을 때만큼의 소화력이 안 돼요. 그래서 20꼬치도 사실은 조금 힘듭니다. 근데 먹어요. 마늘은 이제 다 먹어가지고 다 추가해서 또 먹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꼬치 끝까지 이렇게 양고기를 몰아놓고 쯔란 위에다가 이렇게 불려서 먹습니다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저거랑 밥, 부추, 그 다음에 여기에 오이 피클 같은 걸 주거든요. 그것도 되게 입가심에 좋아요. 만약 양만 먹는다고 하면은 혼자서 20꼬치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저 부추하고 오이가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맛있게 먹었어요. 딩글딩글 굴러가지고 먹고 딩글딩글 굴러가지고 먹고.
먹는데 이렇게 저절로 박수가 쳐져요. 맛있게 먹었다, 맛있게 먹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. 그래서 고기 먹고 부추 먹고 밥 먹고 마늘 먹고 이렇게 반복해서 그렇게 한 20꼬치를 다 해결을 했습니다. 다 먹고 나서 이 국수를 시켰어요. 이게 옥수수 면이라는 건데 이게 좀 칼칼해요. 근데 이제 다 먹고 나서 느끼한 걸 싹 씻어주기에는 요 정도 칼칼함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순히 칼칼하고 짠 맛일 수도 있는 거를 위에 있는 오이가 살짝 청량하게 해결해주는 느낌도 들어요. 그리고 마라탕에 있는 옥수수면은 좀 퍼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저희가 잔치국수에서 먹는 소면처럼 약간 탱글한 맛이 납니다. 주의점을 들자면 후루룩 드시지 마세요. 그러면 진짜 기침 계속해요. 사레 들려. <laughs> 저 사레 들려가지고 좀 고생했어요. 근데 그냥 입에 넣고 쪼르륵 먹고 국물 좀 먹고 쪼르륵 먹고 국물 먹고. 그리고 국자 시키세요. 저거 달라고 하면 주거든요. 원래는 그냥 저 기본 베이스로 주셨던 거였는데 달라고 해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국자에다가 이제 면 떠서 국물이랑 같이 먹고 이렇게 하면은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혼자서 먹어도 한 20꼬치 다 먹을 수 있고요. 친구분들이랑 가시면 메뉴판에 있는 다양한 거 드세요. 저야 뭐 혼자라서 다양한 메뉴 먹기는 좀 그렇긴 한데, 좀 이제 지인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같이 밥 먹으러 갈 사람들이 있으면 다양하게 시켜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중식은 원래 그렇게 먹잖아요. 혼자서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한 4명, 뭐 6명, 8명 이렇게 가야지 다양하게 시켜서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렇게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